8월 28일입니다. 대적들보다 강하게라는 제목으로 시편 105편 24절에서 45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자기의 백성을 크게 불어나게 하셔서 그 대적들보다 강하게 하셨으며 그들의 마음을 변하게 하셔서 자기의 백성을 미워하게 하시며 자기의 종들을 교묘하게 속이게 하셨다. 그러므로 그가 종 모세와 택하신 아론을 보내셔서 백성에게 그의 표징을 보이게 하시고 함의 땅에서 기사를 행하게 하셨다. 그가 어둠을 보내셔서 캄캄하게 하셨지만 그들은 그의 말씀을 거역하였다. 그가 물을 모두 피로 변하게 하셔서 물고기를 죽게 하셨으며 땅에는 온통 개구리가 득실거리게 하셔서 왕실 안방까지 우글거리게 하셨다. 그가 말씀하시니 파리떼와 이가 몰려와서 그들이 사는 온 땅을 덮쳤다. 비를 기다릴 때 우박을 내리셨고 그 땅에 화염을 보내셨다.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치시고 그들이 사는 지경 안에 나무를 꺾으셨다. 그가 말씀하시니 이런 메뚜기 저런 메뚜기 할 것 없이 수없이 몰려와서 온갖 풀을 갉아먹고 땅에서 나는 모든 열매를 먹어치웠다. 그가 또 모든 기력의 시작인 그 장남의 장남을, 그 땅의 장남을 모두 치셨다. 그들로 은과 금을 가지고 나오게 하시니 그 지파 가운데서 비틀거리는 이가 한 사람도 없었다. 이집트 사람은 두려움에 떨고 있었으므로 그들이 떠날 때 기뻐하였다. 그는 구름을 펼치셔서 덮개를 삼으시고 불로 밤길을 밝혀주셨다. 그들이 먹거리를 찾을 때 그가 메추라기를 몰아다 주시며 하늘 양식으로 배부르게 해주셨다. 반석을 갈라서 물이 흐르게 하셨고 마른 땅에 강물이 흐르게 하셨다. 이것은 그가 그의 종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거룩하신 말씀을 기억하셨기 때문이다. 그는 그의 백성을 흥겹게 나오게 하시며 그가 뽑으신 백성이 기쁜 노래를 부르며 나오게 하셨다. 그들에게 여러 나라의 땅을 주셔서 여러 민족이 애써서 일군 땅을 물려받게 하셨다. 이것은 그들에게 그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법을 따르게 하기 위함이었다. 할렐루야. 아멘. 시편 기자가 앞에서 하나님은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며 언약을 반드시 이루신다 하는 대주제를 얘기했는데, 오늘은 그 가장 핵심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언약부터 시작해서 그 언약을 어떻게 지키셨는가 하는 것을 아주 간략하게 잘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모든 걸 하셨다는 것을 계속 반복하셨어요. 자기 백성을 크게 불어나게 하셔서 70명밖에 안 되는 소수의 한 가족 가솔들이 그 이집트 땅에서 400년을 살면서 200만 명 이상으로 불어나게 하셨다. 그거 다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다 이거죠. 그래서 인구가 그렇게 크게 불어나니까 대적들보다 강하게 하셨다. 그러니까 이집트보다 강하게 하셨다. 그들이 두려워할 존재가 됐다 이거죠. 그래서 그들의 마음을 변하게 하셔서 우호적인 또 어떤 마음, 요셉을 알고 있는 모든 왕 바로들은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에게 우호적으로 했었지만 나중에 이제 왕조가 바뀌고 나서는 바뀌었어요. 그래서 마음을 변하게 하셔서 자기 백성을 미워하게 하셔서 결국 남자아이들은 다 죽이게 하는 그런 이제 칙령을 내렸죠. 자, 그러므로 그가 종 모세와 택하신 아론을 보내셔서 하나님은 이제 때가 되었어요. 예, 가나안 땅에 또 그 죄가 관영했다 하는 것도 하나의 사인이고, 그래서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시잖아요. 그러니까 땅에 기사를 행하게 하셨다. 근데 10가지 재앙을 이제 쭉 말하는데, 어둠을 보내셔서 캄캄하게 하셨지만 그들은 그의 말씀을 거역하였다. 끝까지 거역했죠. 그렇지만 마지막 이제 10번째 재앙, 그가 또 모든 기력의 시작인 그 땅의 장남을 모두 치셨다. 이때 이제 항복을 하고 보내주는, 바로 자기 아들도 죽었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그들이 나올 때에 은과 금을 가지고 나오게 하시니, 그러니까 이집트 사람들이 어떤 떠난다니까 그냥 다 자기들이 두려움의 존재가 떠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금과 금을 다 주었어요. 달라는 대로. 그래서 그 지파 가운데서 비틀거리는 이가 한 사람도 없었다. 굉장히 건강한 모습으로 다들 먼 길을 이제 떠나게 된 거죠. 그런데 이 반면에 이집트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었으므로 그들이 떠날 때 기뻐하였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40년 동안을 광야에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밝혀주고 또 먹거리 찾을 때 메추라기도 주시고 만나도 주시고 반석 갈라서 물도 주시고, 사실 그 광야 출애굽한 것만 다가 아니라 그 후에 40년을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는 여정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셨다. 그렇죠. 그리고 그의 백성을 흥겹게 나오게 하시며 그가 뽑으신 백성이 기쁜 노래를 부르며 나오게 하셨다. 자유를 가지고 그들이 나오기 때문에 또 은과 금도 많이 있었죠. 모든 걸 생각하니까 하나님 은혜다 하는 걸 여기서 볼 수가 있고요. 이것은 결국은 그 목적이 뭐냐면 그들에게 또한 여러 나라의 땅을 주셔서 여러 민족이 애써서 일군 땅도 물려받게 하셨다는 게, 가나안 땅을 그 살고 있던 일곱 족속, 가나안 족속 일곱 족속을 다 몰아내고 그래서 그들이 애써서 일군 땅을 물려받게 하였다. 이것은 탈취가 아니라 가나안 정복은 이스라엘이 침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도록 한 건데, 가나안 정복의 의미가 뭐냐면요, 가나안 족속에게는 우상 숭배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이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성취, 아브라함에게 내가 이 땅을 이집트 강에서 큰 강 유프라테스에 이르기까지 너의 자손에게 준다라고 창세기 15장 18절에 말씀하셨거든요. 그 약속을 땅에 대한 것만이 아니라 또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22장 18절에 네가 나에게 복종하였으니 세상 모든 민족이 네 자손의 덕을 입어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는 이제 아브라함의 자손 후손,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덕을 입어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는 바로 그러한 것까지도 포함한 그 약속을 지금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거죠. 기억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땅까지도 다 주셨어요. 출애굽하셨죠. 또 40년 동안 광야에서 지켜주셨죠. 그다음에 이제 가나안 땅까지 정복해 주셨잖아요. 그것은 그렇게 하신 것은 그들에게 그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법을 따르게 하기 위함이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시고 율례를 주셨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큰 뜻이 그 안에 담겨져 있고, 궁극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온 인류를 이제 구원하실 예수님을 땅에 보내주시고, 그리고 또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한 바로 그것이 궁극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례를 지키고 하나님의 법을 따르게 하시는 목적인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세상 살면서 세 가지를 우리가 볼 수 있죠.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고 기억하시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하나님 백성으로 삼으시려고 이제 그들을 구원해 주셨고, 또 지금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보호해 주셨다 하는 걸 보면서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보호하여 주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그 일을 감당케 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